반갑습니다. 하루한장 명리 스텝 3 차근차근 기초강의 3강이네요. 대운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운명이라는 말을 많이 쓴다, 그죠? 운명이 무엇인가, 그리고 대운은 무엇이며 세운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링크해드리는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PDF파일 다운받으시고 쓰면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공부해 가봅시다. 자, 우리가 운명이다 이런 말을 많이 쓰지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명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우리 명은 사주 원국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주 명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자, 우리는 원국 사주 팔자를 통해서 타고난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상황을 맞닥뜨리는 심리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이 수행해야만 하는 역할이라든지, 아니면 그 수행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어떤 능력치를 보는 게 이제 사주원국으로 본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사주원국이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자, 제가 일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엄청난 고급차가 있다. 이 고급차가 사주원국이다. 자, 그 다음 툴툴거리고 가는 어떤 작은 경차가 있다. 고물차가 있다. 이것도 사주원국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고급차가 고속도로를 달릴 수도 있고 아니면 가시밭길을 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 경차가 고속도로를 달릴 수도 있고 가시밭길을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런 차종은 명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어떤 길인가를 보는 게 운입니다. 자, 그래서 운이 오는 것들, 우리 운은 움직이죠. 그래서 우리가 행운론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운에는 대운이 있고 소운이 있고 세운, 월운, 일운, 시에도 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우리가 하는 어떤 결정들과 판단들과 그 다음 행동들에 의해서 그 다음 사건이 생겨나고, 또 어떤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하나의 사건을 선택했기 때문에 또 그 다음 일이 일어나고, 자, 그래서 이 시간 자체도 어떤 운들이 다 이렇게 흘러가지고 있는데요. 자, 운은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다라고 해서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대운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지금 무슨 길을 가고 있는가 이걸 보는 게 대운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운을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어떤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는 쉽지 않다는 얘기다, 그죠? 그래서 대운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그래서 어떤 성취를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어떤 어려움에서 어떤 식으로 견뎌나갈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대운이라는 것은 10년 단위로 쓰십시오. 10년 단위 운의 변화를 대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흔히들 당신은 대운이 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뭔가 엄청난 좋은 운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죠? 자, 그런데 사실상은 대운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누구나 10년 단위로 운이 바뀝니다. 대운은 오는 것이 아니라 큰 운이 오는 것이 아니라 10년 단위로 대운이 바뀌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대운이 바뀌게 되면 내가 갑자기 사고방식이 달라질 수도 있고 마음가짐이 달라질 수도 있고 삶의 태도가 달라질 수도 있고 큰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고 혹은 늪에 빠진 느낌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것들을 다르게 느낄 수 있다, 달라질 수 있다. 자, 이게 이제 대운인데, 자, 그래서 어떤 명리학자들은 이 대운 좋은 게 원국 좋은 것보다 더 좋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죠. 자, 물론 원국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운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자, 소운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명식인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대운입니다. 지금 여기 이쪽이 이제 대운인데, 자, 여기 4, 14, 24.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이 4 대운수가 4인 거죠. 그래서 10년 단위로 인생이 확 확 확 바뀔 겁니다. 생각도 바뀌고 삶의 태도도 바뀌고 사고방식이나 아니면 주변의 인간관계도 바뀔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대운이 4대운에서 바뀐다. 4살에서 이제 14살까지, 그리고 14살에서 24살까지 이런 식으로 10년 단위로 바뀐다. 자, 그런데 4살 이전에 있죠. 그러니까 1세부터 3세까지의 그런 운을 여기 대운에 안 적혀 있으니 우리는 그것을 소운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대운 아까 전에 필기했었고 소운 한번 볼까요? 자, 소운은 대운 시작 전이라고 적어둘게요. 대운 시작 전에 어릴 때의 운이라고 적어두세요. 어릴 때의 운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대운수가 8이다. 대운수가 8인 사람이 있겠죠? 그러면 7살 때까지 운을 우리는 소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이 대운이라는 것은 월주에서 시작해서 세워 나갑니다. 헤아려 나간다는 말씀이죠. 자, 그래서 소운을 그냥 월주로 대신 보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이거 말고도 뭐 시주로 계산하는 설 등등이 있지만 그냥 이 소운은 월주 자체를 그냥 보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 연운이나 세운이라고 또 표현하는 이 1년의 운은 여러분 12세, 뭐 19세 할 때 그 세자죠. 나이를 의미하는. 자, 그래서 1년 운을 연운이라고도 하고 세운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운이라는 건 1년 동안 어떤 일이 생길지를 보는 것이고, 그 대운 속에서 내가 겪게 될 어떤 사건, 사고, 그리고 이 세운을 볼 때는 3년 전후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과정이 있었고 그리고 어떤 결과로 흘러갈 것인가를 3년 전후로 보게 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올해 지금 시험을 칩니다. 시험을 치는데 합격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이제 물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합격운이 들었어요. 합격운이 올해 들었어요. 근데 지난 3년 동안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운이 들어있었다 라고 하면 이 사람이 합격운이 들었지만 합격할 수 있다라고 장담하기는 힘들겠지요. 자, 그래서 지난 3년 그리고 앞으로 3년을 따져보기도 하는 것이 연운이고 세운입니다. 자, 그 다음 월운 같은 경우는 이번 달 어떤 일을 생길지 보는 거죠. 구체화되는 시점입니다. 자, 그러면 뭐 1년 중에 내가 집을 팔 수 있을까 없을까? 자, 그 중에서도 몇 월 달이 가장 유력할까? 그런 어떤 구체화되는 시점을 보는 것이 월운입니다. 자, 일운은 오늘 어떤 일이 생길지 보는 것이고, 시운은 몇 시에 어떤 일이 생길지 보는 것인데, 우리가 이런 걸 어떻게 다 보고 삽니까? 자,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이 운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운에 대해서. 운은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바람이 부는 데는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바람은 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사주원국으로 태어나서 이 운을 그냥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생길 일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피해갈 수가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마주했을 때 내 마음에 어떤 그 흐름이 이렇게 강단이 있을 필요가 있겠죠. 자, 그때 내가 내 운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면, 내가 지금 이런 운의 흐름에서 여기쯤 와 있구나를 이렇게 관찰하는 그런 자세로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조금 더 고요하게 그 사건이나 어려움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요하게 이 운의 흐름을 바라보면, 아, 그냥 바람 부는데 이유가 없듯이 내가 살아가는데 이런 닥치는 일들도 어떤 이유가 있어서 생기는 것들은 아니다. 운의 흐름에 의해서 그냥 흘러가는 것이구나. 이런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clears throat> 이상하게 돼가지고 <laughs> 다시 올립니다. 중간에 편집을 좀 할게요. 대운에 대해서 쭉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대운 간지 세우기 부분을 설명하는데 이상하게 돼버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편집을 해서 다시 올립니다. 자, 별로 듣는 사람은 없는데 몇 분이 되게 열심히 들어주셔가지고 저도 감사해서 계속 <laughs> 열심히 할 수밖에 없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대운수입니다. 대운수. 그리고 이 사람은 그러면 4세에서 대운이 13세까지는 신묘대운, 그 다음 경인대운, 이런 식으로 대운이 흘러가는 것인데, 자, 지금 대운 간지 세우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준을 보시면 사주의 연간을 기준으로 순행과 역행을 따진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가 연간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 이게 연간인데 이것이 양인가 음인가에 따라서 다릅니다. 신축은 음이죠. 자, 음일 때 지금 보시면 남자면, 이 사주의 주인공이 남자면 음남이면 역행한다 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경자년이 있다라고 하면 이게 양이죠. 자, 그런데 남자면 양이고 남자죠. 그래서 양남이면 순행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순행과 역행의 개념이 잘 안 서실 텐데, 자, 기준 2를 먼저 볼게요. 기준 2를 보시면 사주의 월주에서부터 순행 또는 역행하면서 대운이 흘러간다 했는데, 자, 임진에서 시작합니다. 임진에서 시작해서 만약에 이 사주의 주인공이 여자잖아요. 여자면 음여기 때문에 순행하죠. 음여는 순행하죠. 그러니까 연간이 음인데 여자기 때문에 순행하죠. 그러면 임진에서부터 순행합니다. 자, 임진 여기 있죠. 만약에 이 사주명식이 여자라면 이 사람의 대운은 계사에서 시작합니다. 계사, 그리고 갑오, 을미, 병신, 이런 식으로 정유, 이런 식으로 순행하죠. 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명식의 주인공이 남자일 때는, 자, 음남이죠. 음남은 역행한다 했죠. 그러면 역시 시작은 임진입니다. 임진에서 시작해서, 자, 이 남자의 대운은 역행합니다. 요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신묘, 경인, 기축, 무자 요 순서가 되는데, 자, 지금 요건 남자거든요. 맞는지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신묘, 경인, 기축, 무자 요 순서다, 그죠? 자, 아까 전에 임진에서 시작해서 자, 음이고 남자니까 음의 그 년이고, 그리고 남자니까 역행하니까 신묘, 경인, 기축, 무자, 정해 요 순서로 역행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게 있죠. 자, 어떤 사람은 지금 이게 4고 어떤 사람은 뭐 3이고 8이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대운수라고 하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고, 자, 지금 여기 대운 간지 세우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건, 곤 저번 시간을 공부하셨으면 이게 남자의 명식 그리고 이게 여자의 명식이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런데 경자년입니다. 경은 양이죠. 자, 양남 순행했죠. 순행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여자는 역행하겠죠. 자, 그 다음 우리 2021년 신축년이다, 그죠? 신은 음이다, 그죠? 그러면 남자는 역행하고 양남, 음여, 여자는 순행하는 그런 어떤 움직임으로 대운이 흘러가겠다라는 것을 먼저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양인지 음인지 보고 이 명식이 남자인지 여잔지를 알면 대운이 순행하느냐 역행하느냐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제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자년에 갑신월에 태어난 사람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 갑신을 찾았어요. 남자는 순행하잖아요. 그러면 이 월에서부터 세어나간다, 월에서부터, 월주에서부터 헤아려 나간다 했기 때문에 갑신 다음에 이 남자의 대운은 을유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을유, 그 다음 병술, 이런 식으로 순행해 가는데 쭉 적어보세요. 자, 그런데 여자는 역행합니다. 갑신월에서 역행을 하면, 자, 계미 대운부터 시작하겠네요. 이 여자는. 그 다음 임오 대운이 올 테고, 그리고 신사 대운이 오겠죠. 이런 식으로 역행해 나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음의 해인 신축년에는 남자가 역행하는데, 자, 6월달이 갑오월이에요. 갑오월인데, 그러면 이 남자가 갑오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 남자의 대운은 역행할 것이기 때문에 계사부터 시작하겠네요. 계사, 그 다음 임진, 그리고 신묘, 이런 식으로 쭉 역행해 나가겠죠. 자, 그런데 이 음력이 때문에 신축년의 여자는 순행하겠죠. 대운이. 그러면 갑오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 사람의 대운은 을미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병신, 그리고 정유, 이런 식으로 쭉 흘러가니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대운 간지를 세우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자신의 어떤 명식을 보시고, 자, 내가 만약에 무토년에 태어났다. 무토년에 태어난 뭐 여자다 남자다 했을 때 만약에 남자라고 합시다. 그러면 양남이잖아요. 양남이고 월을 뭐라고 할까요? 뭐 예를 들어서 갑오월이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 양남이니까 순행하겠다. 그러면 갑오월이니까 이 사람의 대운은 을미부터 병신, 정유, 무술 이런 식으로 흘러나가겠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명식 딱 펴보시고 연간이 뭔지 확인하시고 내가 여자인가 남자인가를 생각해 보시고 역행하냐 순행하냐를 따져서 아, 나의 대운이 어떻게 흘러가구나를 아시게 된다는 것이죠. 자, 사실은 이 모든 것은 이 만세력 어플을 열어보면 다 나옵니다. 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일일이 그 내용에 대해서 몰라도 되지만 왜 나는 대운이 신묘, 경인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 월에서 시작한다. 월에서 헤아려 나간다. 자, 이 사람은 남자인데 음의 해에 태어났기 때문에 역행한다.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월이 흘러가는 거예요. 월이. 그것을 명심하시고, 자, 진월인데 지금 묘인 이렇게 봄이 끝나고, 자, 해자축, 축, 자, 해 이런 식으로 가을, 겨울로 흘러가네요. 이 명식은. 그럼 겨울로 흘러갔을 때 이 갑목은 어떨까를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간지 세우기 한번 찬찬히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운수 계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운수 되어 있는데 운의 주기가 바뀌는 기준 연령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죠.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은 4대운에서 바뀌는데 이 숫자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일까 했을 때 순행대운 하는 사람과 역행대운 하는 사람이 조금 세는 게 다릅니다.
생일부터 다음 절기까지 날짜 수를 세서 3으로 나눈 몫을 대운수라고 합니다. 자, 역행대운은 생일에서 거꾸로 과거의 절기까지 날짜 수에서 3을 나눈 몫입니다. 자, 이때 나누기 했을 때 0이나 1이면 나머지가 0이나 1이면 버리고 나머지가 2면 몫에 1을 더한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 총 날짜 수를 셀 때 생일은 포함하고 해당 절기날은 날짜 수에서 뺍니다. 뭔 소린지 모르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어떤 사람이 4월 1일이 생일입니다. 4월 1일이 생일인데요. 자, 이 사람이 순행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대운이 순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양남이거나 음녀겠죠. 자, 대운이 순행하는데, 자, 생일에서 세어나갑니다. 절기가 청명이죠. 다음 절기가 하나, 둘, 셋. 그래서 생일 날짜는 세고 절기는 안 넣어서 세어요. 그러면 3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순행하는 순행대운에서 다 생일부터 다음 절기의 날짜 수가 지금 이 사람은 3이었어요. 3 나누기 3 하면 1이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의 대운수는 1대운이 됩니다. 1세, 11세, 21세 이런 식으로 대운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역행하는 사람의 경우를 한번 또 생각해 봅시다. 자, 역행하는 사람의 경우는, 자, 내가 생일이 4월 22일입니다. 자, 4월 22일이 생일인데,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 앞절기가 청명이니까, 자, 이 사람은 18일이 나오네요. 그러면 18일, 자, 다시 앞에 볼까요? 자, 역행하는 대운은 생일에서 거꾸로 과거의 절기까지 날짜 수를 18일을 3으로 나누면, 아, 이 사람의 대운은 6입니다. 자, 지금 제가 예를 든 게 딱딱 나누어 떨어져서 그렇지, 나누기 했을 때 나머지가 0이나 1이 생기면 그냥 버려버리시고, 나머지가 2가 생기면 이 몫에 1을 더해서 대운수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대운이라는 것이 지금 이 사람이 13세, 14세라 합시다. 23세라 합시다. 그러면 14세에서 23세까지는 이 경인 대운이고 24세 딱 되자마자 기축 대운이 된다. 참 사람이 우리가 지금 해가 뜨기 시작해서 이렇게 정오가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해가 넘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딱 이렇게 무 자르듯이 운이 바뀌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해가 뜨듯이 기축 대운이 오는 것이고 해가 저물듯이 경인 대운이 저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세력 어플마다 이게 하나씩 차이가 나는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4대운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고 3대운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뭐가 맞지? 뭐가 정확하지? 그거 정확하게 우리가 안다고 해서 운을 정확하게 유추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만세력 어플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이게 너무 이상하면 지금 제가 알려드린 그 계산법으로 계산해 보시고 그렇게 바뀐다는 거 이해하시고, 기축대운이 왔다라고 해서 내가 바로 기축을 어떤 그 세상으로 들어왔다든지 경인은 완전 떨쳐냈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다. 대운이 바뀌는 것이 해가 뜨고 해가 지는 원리처럼 서서히 생겨나고 또 서서히 저무는 그런 어떤 음과 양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 사라지는 그런 어떤 순환의 과정처럼 운의 흐름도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운의 영향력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원국이 중요하겠죠. 원국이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 뭐 있습니까? 자기 원국이 제일 중요하죠. 자기 입장에서는 원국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운의 영향력을 봤을 때 당연히 대운의 영향력이 가장 크고, 그 다음 세운의 영향력도 그 다음, 그리고 월운과 일운의 순으로 운의 영향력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대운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체감이 나고 그렇지는 않아요. 서서히 마치 내 원국처럼 이렇게 이해가 되면 좋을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확연하게 내가 체감할 수 있는 건 세운입니다. 그래서 세운을 잘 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대운 속에서 어떻게 흘러가는 과정이 세운일 텐데요. 자, 세운은 더 많이 체감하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우리 대운을 아까 전에 대운이 월에서 시작했던 거 기억나시죠? 순행이냐 역행이냐를 결정하는 것은 연간에 있었지만 연간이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서 결정이 됐지만 이 월을 가지고 대운을 계산을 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월지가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갑목이 살아가는데 이 진토라는 인묘진이라는 이 어떤 봄의 환경에서 살아가는 이 갑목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대운에서 천간도 중요하지만 이 지지들이 중요합니다. 자, 이 사람은 지금 대운이 역행하고 있죠. 역행하기 때문에 묘인하고 겨울로 다시 가버린다, 그죠? 그래서 겨울에서 목이 어떤 식으로 살아갈지, 그리고 가을에서 목이 어떤 식으로 살아갈지를 한번 상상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 이 사람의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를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8글자가 예를 들면 경인이란 대운에 들어가면 경인이라는 어떤 계절에 들어가 버렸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계절을 한번 유심히 봐야 될 것이다. 그러면 이 월지가 우리가 정관궁이라고 얘기를 했고 어떤 역할이나 이런 것들이 월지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대운의 지지들도 그런 월지적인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대운이 변하면서 사람의 역할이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할이 바뀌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이런 말도 있다, 그죠? 그래서 역할이 바뀌면 또 나의 삶의 태도나 마음가짐이 또 달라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주원국을 잘 해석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대운을 살아가는지를 잘 보시고, 그리고 세운 같은 경우는 자, 대운까지는 나만의 것이에요. 대운까지는 나만의 것입니다. 대운이랑 사주원국이 다 똑같은 사람이 많지는 않겠죠. 자, 그런데 이 세운 연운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운입니다. 자, 예를 들면 2030년이 경술년이네요. 누구에게나 경술이라는 글자가 주어진다는 얘기죠. 환경이, 그런 기운이 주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월운도 마찬가지예요. 2021년 6월은 갑오월입니다. 그 누구에게나 갑과 오라는 그런 기운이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 갑오가 좋은 사람이 있고 갑오가 정말 안 좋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사주를 너무 희귀로만 이해하고 내가 언제 성공할 것인가, 언제 실패할 것인가 혹은 내가 언제 불행에 빠질 것인가, 그런 것을 자꾸 보다 보면 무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자꾸만 이렇게 파다 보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무서워져요. 두려움이 나를 엄습합니다. 그러면 공부를 잠시 놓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내가 이 운의 흐름을 그냥 고요하게 바라볼 수 있는 어떤 마음이 생겼을 때, 그런 어떤 용기라고 할까요? 용기? 그런 마음이 생겼을 때는 이 공부를 하는 것이 마음을 조금 더 고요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진짜 잔소리가 길었고 왜 이렇게 이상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지. 자, 어쨌든 원국과 대운과 세운, 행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